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그 늦은, 늦은 시간에 저 퀵서비스를 하시는 지인분께서 이 오토바이 배달일 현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저는 이 진짜 개인적으로 이 오토바이 배달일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배달대행, 퀵서비스. 왜 그러냐면은 이 오토바이 배달일을 하는 순간 다 노예가 되는 거예요. 노예. 왜냐? 이 오토바이 배달일은 특히 세 가지 분류로 나오네요. 처음엔 렌트, 자차, 리스. 그래서 자차는 제쳐두고 일단 리스하고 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렌트는 말 그대로 렌트, 렌트카처럼 빌리는 거예요. 뭐 한 달이건 두 달이건 세 달이건. 근데 리스라는 것은요, 본인의 신용을 담보로 잡아서 그 오토바이를 리스를 내리는 거예요. 육, 무조건 육 개월 또는 일 년. 그래서 리스는 렌트와 다르게 반납형과, 반납형하고 인수형이 있는데, 아무리 반납형이건 인수형이든 무조건 위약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달일 하다가 아, 나 적성이 안 맞아. 그럼 위약금을 내야 돼요. 렌-, 리스는. 그 렌트카 같은 경우에는 그래 뭐 두 달 계약했으면 두 달만 참고 그냥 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렌트 같은 경우에는 월 단위로 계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소모품을 다 그 리스 업체에서 교환을 해줍니다. 그 단점은 걔 그지가 어? 어? 육, 육 개월 전 또는 일 개월 전 모습 그대로 돌려줘야 된다는 개 그지 같은 상황이 있고요. 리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육 개월에서 일 년 계약을 해요. 본인 담보로. 그래서 나 보증, 어, 도중에 일을 그만두겠다. 그 위약금을 내야 돼요. 안 그러면 리스 승계할 사람을 찾든가. 그 둘 중 하나를 해야 되고요. 그 자차 같은 경우에는 리스도 마찬가지예요. 리스하고 자차도 본인이 수리, 수리, 보-, 본인 돈으로 수리비를 내야 돼요. 뭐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뭐, 뭐 타이어, 뭐 타이어 다 본인 돈으로 해야 돼요. 그거 완전 노예예요, 노예. 어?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오토바이 유지비에, 그건 진짜 현대판 노예예요, 현대판 노예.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으니까 퀵서비스도 노예라고, 노예. 차라리 이십, 삼십 대는 그냥 이 오토바이 배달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이 오토바이 배달일이 뭐 다른 직장이나 업체에서 뭐 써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경력 인정도 안 되고, 워라밸 없고, 어? 퇴직금도 없는 이런 그지 같은 걸 왜 합니까? 씨발 장애인 새끼들은 뭐, 뭐 배돼지가 불러가지고 뭐 택시 운전 때려, 택시 운전 뭐 레미콘 운전 때려치고 오토바이 배달을 하는데, 뭐 현대판 노예 오토바이 배달일을 왜 합니까? 어?
차라리 오토바이 배달을 하지 마시, 특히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오토바이 배달을 하지 마시고 차라리 기술을 배우세요. 기술. 아니면은 뭐, 아니면은 그냥 진짜 이백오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 월급제 받는 덤프트럭이나 레미콘 회사로 취직하세요. 그거는 경력이 인정이 되지 않습니까? 경력이 인정돼가지고 개인 택시 사서 하실 수 있어요. 물론 진짜 뭐 여객자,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이 개정돼가지고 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장롱면허 오 년만 있어도 개인 택시를 하실 수 있지만, 그건 여윳돈 있는, 여윳돈이 있는 분 얘기고, 여윳돈이 없으시면은 이 오토바이 배달을 하지 말고 차라리 버스 운전 월급, 월, 월급 이백오십, 삼백오십만 원 반 주는 레미콘이나 덤프트럭으로 취직하세요. 그래서 경력 인정받고 개인 택시를 사, 사서 하세요. 레미콘은 경력 인정이 돼요. 근데 이 오토바이 배달일은 뭐, 내가 오토바이 배달을 일 년 했다고 뭐 예를 들어 이억 원 모았어. 경력 인정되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면 그냥 차라리 운전이 하기 싫다. 그럼 노가다를 하세요. 노가다를. 아니, 노가다도 저거 경력이 인정돼요. 경력이 인정돼가지고 건, 건축회사 사무실을 취직할 수가 있어요. 진짜 생각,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오토바이 배달일 해가지고 뭐 이십만 원 벌어가지고 십만 원 저거 유지비에 날리고 밥 사 먹어야 되지, 뭐 커피 사 먹어야 되지, 요즘 추우니까 붕어빵 사 먹어야 되지. 이거 완전 노예잖아요, 노예. 번 게 번 게 아니라니까요. 저번 영상 퀵서비스에서도 그렇다듯이. 예. 자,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지만은 이십, 삼십 대는 그냥 이 오토바이 배달일 하지 마시고 기술이나 버스, 택시 운전하십시오. 아, 뭐 물론 오십 대 분들은 배달 하셔도 돼요. 그냥 솔직히 제가 젊은 사람 밑에서 <laughs> 눈치 보면서 일하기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저, 저도 하고 싶은 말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나이 어리면 그냥 내 나이가 이십 대, 삼십 대다? 그냥 오토바이 배달을 하지 마시고 그냥 기술을 배우세요. 진짜 하고 싶으면은 나중에 돈 모아서 오십 대 때 하세요. 오십 대 때. 그래도 뭐 십 년, 뭐 몇 년 전까지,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뭐 유상운송, 유상운송보험 핑계라도 됐지. 요즘에는, 요즘에는 시간제 보험 잘 나와가지고요. 오, 오토바이만 준비하면 돼요. 오토바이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오토바이 배달을 하지 마세요. 네, 여기.